패밀리카의 대표적인 미니밴이자 최고의 차로 손꼽히는 모델, 세대 차이를 극복하고 모두가 원하던 시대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오늘의 모델, 기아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은 기아의 전륜구동 대형 MPV이자 기아의 차세대 장수 브랜드 차량인데요. 기아 카니발은 1998년부터 개발되어 현재 4세대까지 출시되고 있습니다. 당시 IMF 사태에 휩쓸려 파산 직전이었던 기아를 되살린 1등 공신이기도 한데요. 카니발은 크고 넓은 공간 활용성 덕에 주로 레저용이나 가족 단위의 수요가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9인승 모델에서 6인 이상 탑승 시 고속도로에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었는데요. 그렇게 카니발은 대한민국 미니밴이라는 타이틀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이후 카니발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점차적으로 발전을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카니발의 내관이 대대적으로 바뀌면서 중앙통로가 생겨 실내 실용성을 극대화하였는데요. 2열 시트는 180도 회전이 되는 독립 시트로 3열과 마주 앉아 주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카니발2가 공개되면서 내관에도 가전 편의 기능들이 추가되어 고급지게 바뀌어갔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감지 카메라를 추가할 수 있었으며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번듯한 고급 미니밴의 느낌을 제공하였습니다. 카니발은 국민 캐릭터 뽀로로 아빠 격인 아기 공룡 둘리가 나오는 광고로도 유명해졌는데요. 패밀리카답게 어린아이들의 동심과 대중들의 귀여움들이 맞춰져 효과적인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작자도 유치원 때 부모님이 항상 틀어주시던 둘리를 다시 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1세대를 거쳐 2세대에는 자동 슬라이딩 도어와 자동 전동 트렁크, 2열 파워 윈도우로 지금의 카니발 형태를 점점 갖춰갑니다. 2006년 3월 26일에는 최초로 하이리무진 모델이 출시되었는데요. 그랜드 카니발을 기반으로 루프를 높이고 전용 에어댐을 장착했으며 실내에는 리무진 전용 천연가죽 시트와 무드램프, 뒷좌석 모니터, 냉장고, 커튼 등등 고급 사양들이 적용되었습니다. 3세대 카니발에는 11인승 모델이 가장 화제였는데요. 4열 시트가 팝업 sinking 시트로 바닥 깊숙이 접히면서 이질감이 거의 없어 11인승이지만 9인승으로 운영이 가능하여 인승에 따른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상 북미형 7에서 8인승 모델에 9인승, 11인승을 효율적으로 쓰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11인승 모델은 이종 면허 소유자는 운전이 불가하며 11인승 모델에는 속도 제한 장치가 의무 부착이 되는데요. 이 때문에 All New 카니발에서는 9인승 모델로 인기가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4세대 카니발이 등장하는데요. 날렵해진 외모의 세대 간의 연결을 주도하며 X, Y, Z세대가 통합되어 하나가 되는 모델임을 강조합니다. 4세대 카니발은 소나타 8세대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었는데요. 인승은 4인승, 7인승, 9인승, 11인승이 있습니다. 4세대 카니발은 대부분 주유소에 설치된 자동 세차기를 이용할 수가 없는데 전폭이 3세대 대비 10mm 늘어난 데다가 아웃사이드 미러도 flag 타입으로 바뀌어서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는 자동 세차기의 규격인 2100mm를 초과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자동 세차를 하다가 사이드 미러를 긁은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호회를 통해 세차가 가능한 곳에 정보가 공유가 되는 걸 흔히 목격할 수 있는데요. 더군다나 카니발은 양카 이미지로도 유명합니다. K5를 몰던 양아치가 사고쳐서 아이가 생기면 카니발로 갈아탄다는 드립도 있는데요. 이 때문에 멀쩡한 다른 K5와 카니발 차주들이 오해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카니발은 현재 4개의 트림이 존재하는데요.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노블레스 아웃도어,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차값이 한 푼 두 푼도 아닌 몇 천만원 모델인데 최근에는 시동 꺼짐 문제까지 생겨 논란이 더 불거지고 있습니다. 물론 100% 완벽하기엔 힘들겠지만 이와 같은 현상은 큰 문제라서 조치가 빨리 취해졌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오늘은 카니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